안녕하세요. 아이디어창 국제특허법률사무소, 저는 김창덕 변리사입니다. 자, 오늘은 일반적인 특허 주제에 대한 우리가 유튜브를 좀 떠나서 좀 재밌는 주제를 잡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주식 투자 다 아시죠? 어, 국내 최초로 특허에 대한, 특허에 대한 분석을 기반으로 주식을 투자할 때 투자 대상 기업을 선정하는 국내 최초의 자산운용사 대표님으로 모셨습니다. 우리 영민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 제이더블유 자산운용사 우리 저 영민 대표님이신데 제이더블유 자산운용의 사에 좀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이더블유 자산운용의 이영민 대표입니다. 제이더블유 자산운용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금융위원회로부터 등록된 전문사모 자산운용사입니다. 어, 제이더블유 자산운용은 코로나 창궐 이후로 디지털 기반 사회 구조의 가속화에 따라서 기존의 금융법에 특허를 접목한 융복합 자산운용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아, 특허를 접목했다.
예, 맞습니다.
어, 예, 결론적으로 먼저 여쭤볼게요.
네.
그 주식을 투자할 때, 기업을 선정할 때 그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특허가 어, 얼만큼 그 기업의 성장 가치에 영향을 미치게 되나요?
어, 통상 뭐 기업의 뭐 기술 경쟁력도 저희가 봤을 때는 기업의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업의 특허 경쟁력이 결국에는 기업이 나아갈 사업 방향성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기업의 투자의 선행 지표로서 예, 특허를 분석하는 게 유의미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특허가 그 시장의 독점 배타적인 지위를 갖기 때문에 일종의 보호막, 방어막을 우리 구축할 수도 있고, 또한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미래에 대한 투자에 대한 선행 지표로서 특허가 의미가 있기 때문에 기업을 투자할 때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특허 요소가 상당히 중요한 어떤 그런 판단의 요소가 된다는 말씀이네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 우리 저 우리 아이디어 창을 통해서 특허 출원한 게 있잖아요.
예, 두 건 있습니다.
예, 예, 그 조지훈 대표님하고 우리 이영민 대표님 공동 출원한 것, 그 특허 내용을 보면 그 특허 분석 정보를 기반으로 한 기업 투자 판단 시스템, 그리고 특허 투자 정보 및 금융 정보를 매칭한 빅데이터 기반의 기업 투자 판단 시스템, 이 두 건 출원하신 거 맞죠?
네네. 예, 맞습니다.
근데 특허 출원을 어떻게 하게 되셨나요?
제가 좀 더 말씀드리면 저희, 저희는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금융과 특허를 접목한 자산운용을 지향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또 이런 융복합 자산운용의 기반이 되는 게 결국에는 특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럼요. 특허를 먼저 내야지 우리가 좀 선두적인 지위를, 프론트 러너로서 그 지위를 갖출 수가 있고. 자, 다시 돌아가서 그 지금 특허를, 특허를 분석 정보를 기반으로 한 기업 투자 판단 시스템, 실제로 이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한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보셨다고 그때 말씀을 들은 것 같은데 실제로 어느 정도 그 효과라든지 영향을 미치게 되던가요?
네.
특허가?
그러니까 제, 제가 요 업을 이제 진행, 그러니까 경험을 하면서 보니까 특허도 아이피씨 코드라는 한국, 뭐 일반적으로 기업의 한국 표준산업 분류표와 같은 동일한 기술 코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특정 업종, 예를 들어 뭐 반도체 전공정 업종이라고 하면 그 업종에 속한 기업들이 갖고 있- 각 개별 기업이 갖고 있는 아이피씨 코드별 기- 특허를 보면 그 기업의 기술 경쟁력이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 분석이 가능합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 각 우리 그 기술 필드별로 그게 모여 있는 일종의 서로 기업들이 다 경쟁 구도에 가지고 있을 텐데 그중에서 독보적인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여기서 말하는 특허는 많이 출원해도 좋고 숫자가 많은 것도 주-, 유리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좋은 특허를 많이 내는 게 중요하겠죠.
예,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아무래도 그 좀 우리가 결정함에 있어서 중요한 판단 요소가 될 것이고 실제로 그게 시뮬레이션 돌려보면 실제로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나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어.
예.
그럼 실제로 그 했을 때 어떤 기업 뭐 종목 있으면 한번 알려줘 보시겠어요?
아, 그 부분은 나중에 이제 저희, 저희가 예, 좀 더, 예, 뭐 완성도를 높인 다음에 그리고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어, 여, 예. 아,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단계이고, 그 실제로 이게 나중에 이 데이터가 쌓이면 어떤 기업이 어떤 특허를 가졌을 때 실제로 그 기업이 가치가 높아지는 거하고 서로 상관관계를 따져보면 그 실제로, 어, 신뢰도를 우리가, 신뢰도를 우리가 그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네. 네.
그죠?
네, 맞습니다. 저희가 궁극적으로 이제 가고자 하는 방향도 말씀하신 그런 상관관계까지 도출하는 게 저희의 궁극적인 지향점입니다.
음, 그 지금 우리 국내에서 첫 시도하는 우리 자산, 그 우리 이 특허를 기반으로 한 투자 판단 시스템, 아무쪼록 좋은 데이터들이 많이 쌓이고 신뢰도도 높아지고 뭐 다른 뭐 자산운용사들 우리 벤치마킹할 수 있도록 뭐 그런 어떤 기회가 미래에 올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제이더블유 자산운용의 발걸음에 대해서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예, 뭐 궁금한 내용이 많으실 텐데, 어, 뭐, 뭐, 제이더블유 자산운용사 우리 밑에 연락처가 있으니까 여러 가지 좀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전화를 주시면 친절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치도록 할까요? 너무 짧았나요? 괜찮나요?
괜찮습니다.
<laughs> 자, 그럼 마무리할까요?
네, 마무리하시죠.
자, 구독, 좋아요!
아이디어 창!